네, 안녕하세요. 오야지 코인입니다. 지금 시바이누 보유 중이신 분들 굉장히 답답하시죠? 지금 분명히 여기서 기술적으로 좀 반등이 나와줄 상황인데도 불구하고 다른 코인들 나름 불장에 올라타서 뭐 20%, 30% 이렇게 급등이 나와줄 때 우리 시바이누는 조금 무미건조한 거래량을 보여주고 있어요. 지금 이렇게 올라가지 못하는 모습이 좀 답답함이 많이 느껴지실 거예요. 이 이유는 아시는 분들은 아시겠지만 시바이누 코인이 지금 상장 폐지 이슈가 있죠. 시바이누 관계자가 거래소 상장 폐지 관련해서 입을 열었는데 거래량의 문제는 아니라고 하는데 이 시바이누 코인을 상장 폐지시킨 거래소가 나타났다는 거예요. 거래량의 문제도 아니고 시바이누 정도의 alt 중에서도 나름 인지도가 있는 서사가 있는 코인인데 이 루시라는 관계자의 말에 따르면 거래소 자체에서 이제 직접 상장 폐지를 시켜버렸다고 합니다. 이 루시는 이제 시바이누 ecosystem 시바리움의 핵심 팀원으로 웹상코인에서 이렇게 트위터에서 소통을 하는 사람인데 지금 시바이누가 두 거래소에서 상장 폐지를 했다. 뭐 상황에서 엄청난 공황에 빠졌다. 요렇게 답변이 오고 있고 이런 이유는 정말 시바이누가 상장 폐지를 하는 것이 아닌가 하는 불안감이 저희 정보방에 있으신 분들도 많이 있더라고요. 우선 관계자는 뭐 패닉에 빠질 필요가 없다 라고 이야기를 했고 거래소가 종종 이렇게 불투명하고 탐욕적인 구조를 가지고 있으며 때로는 토큰 상장을 대가로 금전적인 보상을 요구한다, 이렇게 지적을 했네요. 또한 이전에 FTX 파산 사태를 좀 언급을 하면서 이런 거래소는 단기적으로 프로젝트에 집중하고 결국 신뢰를 잃는다 라는 말을 했습니다. 결과적으로는 상장 폐지가 된 건 사실이고 내가 가진 종목의 이런 악재나 코인 자체의 변동성이 크게 나오지 않는 상황이기 때문에 불안한 건 뭐 현실이죠. 또한 시바이누는 거의 모든 거래소에 상장이 되어 있는데 또 다른 거래소에서 추가로 상장 폐지가 일어날 수 있다라는 것이고요. 또 시바이누는 아니지만 뭐 본 시바스왑이라는 시바이누 생태계 코인도 OKX에서 상장 폐지를 진행을 했는데 하루 만에 12%라는 급락이 나왔죠. 또 시바이누가 코인판에서 이례적으로 지금 일본 최대 상업은행인 SBI 통해서 이제 일본 증권으로 편입이 된다는 이런 이슈도 있어요. 이런 이슈 때문에 거래소에서 슬슬 직접 상장 폐지를 시키는 것이 아닌가 싶기도 하고, 그래서 현재 시바이누는 가격대는 크게 변동성이 나오고 있지 않죠. 계속해서 현재 0.01원 호가에서 이렇게 좀 가격대가 유지되면서 메인 거래소에서도 상장 폐지가 될 수 있다, 이런 가능성이 좀 높아지게 되는 거죠.
여러분들이 기억하시는 뭐 유의나 뭐 주의 종목으로 편입이 되면서 상장 폐지의 가능성이 높다라고 좀 말씀을 드리고 싶네요. 그래서 지금 뭐 상폐빔이 나오기 전에 한 번씩 크게 반등을 주는 그런 그림도 나오는데 요거를 기다려야 되냐, 아니면 지금 그냥 팔아야 되냐, 저희 소통방에서 실시간으로 대응 좀 도와드리면서 시바이누를 포함한 다른 종목들 또한 관점 및 타점을 좀 선별해서 알려드리고 있고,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시고 새롭게 정보방 입장하신 분들은 업비트에 이렇게 있는 종목들 중에서 무료 코인도 저희가 드리고 있어요. 뭐 실제로는 이게 리플도 받아가시는 분들도 많이 있으시고요. 아래에 있는 고정 댓글로 문의 남겨주시면은 빠짐없이 순차적으로 안내 도와드리면서 지금 여러분들이 걱정이신 뭐 시바이누 아니면은 뭐 보유 중이신 종목들 또한 무료로 이렇게 분석을 좀 도와드리고 있으니까 편하게 문의 주시고 한번 관망 한번 해보시길 바랍니다.